사왓디카 방콕의 정취.
안녕하세요. 저는요, 동촌재 안주인의 큰딸이에요. 오늘은 새봄이 시작되는 경칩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오일 경칩일에 저희 부모님이 일심동체되신 날이에요. 부모님의 결혼 사십 주년을 기념하고 축하드리려고 동생과 제가 부모님을 모시고 태국의 방콕을 다녀왔어요. 정말 행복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방콕에 인상 깊었던 곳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방콕은 십일월부터 삼월까지가 건기거든요. 그래서 살짝 무덥긴 하지만 여행하기는 참 좋은 시기랍니다. 먼저 왕궁을 만나보세요. 여러분, 이 찬란한 황금빛 왕궁이 보이시나요? 이 왕궁은 십팔 세기 이후 태국 왕 라마 일 세부터 구 세가 공식적으로 거주했던 공간으로 현재의 라마 십 세 왕은 다른 곳에 거주한다고 하네요. 구 세 왕이 토끼띠여서 이렇게 토끼 문양도 있어요. 너무나 웅장하고 아름다운 곳인데 사진으로는 완벽하게 표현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다음은 새벽 사원으로 불리는 왓아룬입니다. 태국의 사원은 황금색 이미지가 강한데요. 왓아룬은 흰색이에요. 힌두교의 영향이라고 하네요. 왓아룬은 또 야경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흰색 사원을 휘감은 알록달록한 모자이크 장식이 아주 환상적이에요. 다음은 방콕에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역사도시 아유타야입니다. 아유타야는 수코타이 왕족에 이어 천삼백오십 년경에 자리 잡은 태국의 두 번째 수도였고요. 태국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아름다운 곳이에요. 천칠백육십칠 년 미얀마의 공격으로 멸망하기까지 사백십칠 년 동안 번성했던 태국의 역사의 중요한 시기를 대표하는 유적지예요. 그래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천구백구십일 년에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아유타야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완 마하탄 사원의 보리수나무, 그 뿌리에 감싸인 부처님의 얼굴이에요. 아유타야 유적지의 불상들은 거의 모두 미얀마군의 공격으로 얼굴이 잘렸는데요. 잘린 부처님 얼굴 하나가 보리수나무 뿌리 사이에 걸려서 그 나무가 성장하면서 불상도 지상으로 올라오게 되었답니다. 무척 신비로웠어요.
이렇게 왕궁, 새벽사원, 아유타야 등 방콕의 대표적인 관광지를 부모님과 함께 방문을 해보니 역시 백문이 불여일견이더라고요. 여러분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방콕을 방문하셔서 왕궁처럼 눈부시게 빛나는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동촌재 안주인의 큰딸이 인사드렸어요. 감사합니다.